안녕하세요. 바디사이언스 허코치입니다. 오늘은 이흥련 선수의 인터뷰를 준비해봤는데요. 오늘 이흥련 선수 얘기 한번 들어보시죠. 바디사이언스에서 저희랑 운동을 하면서 올 동계 때 어떤 점이 좀 좋았을까요?
뭔가 기존에 지금까지 어렸을 때부터 해왔던 그런 웨이트, 그런 딱딱한 너무 그런 웨이트 방식이 아닌 뭔가 타격이나 공을 던지는 그런 기능적인 부분에서 힘을 더 붙일 수 있고 그런 웨이트를 접했다는 게 좀 신선하고 좋았어요.
네. 그럼 다른 이제 뭐 파워 운동이라든지 이런 거를 했을 때 어떤 느낌이 좀 더 강했어요?
예를 들어서 그냥 기존에 저희가 알고 있는 웨이트들도 파워 운동이나 이런 순간 스피드 운동이나 많지만 그거를 뭔가 웨이트에서 끝나는 느낌?
네.
야구에 어떻게 접목을 시켜야 되고 이게 어떻게 야구로 옮겨야 되는지를 잘 몰랐었는데 이 센터에서 운동하면서 그런 똑같은 운동을 하더라도 뭐 퍼포먼스적이라든지 그런 부분에서 야구에 어떻게 하면 조금 접목이 될 수 있겠다라는 힌트? 그런 거를 얻으면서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되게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.
올해 목표가 있다면 또 무엇이 있을까요?
뭔가 숫자적인 그런 수치보다는 여기서 웨이트 운동하면서 느꼈던 거를 야구장에서 뭐 타격이나 공 던지거나 이럴 때 아, 어떻게 힘을 쓰는구나, 어떻게 해야 더 이용을 할 수 있구나 이런 거를 제가 느끼는 게 일단 첫 번째 제 목표예요.
연결. 예. 좋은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.
네.
올해 화이팅입니다.
화이팅.
네. 안녕하세요. 바디사이언스 허코치입니다. 오늘은 이흥련 선수의 동계 가기 전을
계속하면 돼요. 계속하면 돼요.
아니, 근데.